상속세와 증여세, 부자들만의 세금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노년의 자녀에게 재산을 어떻게 넘겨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상속과 증여, 절세 비법에 대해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상속증여세에 몇 가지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먼저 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는 과세 표준 구간이 일억 원에서 이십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또한 삼십억 원 초과 금액에 적용되던 오십 퍼센트의 최고 세율은 폐지되고 십억 원 초과 금액에 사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는 것으로 바뀝니다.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는 배우자 상속 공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먼저 상속을 받으면 자녀에게 상속될 재산이 줄어들어 전체 상속세 부담을 낮출 수 있습니다. 배우자 상속 공제는 최대 삼십억 원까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상속세나 증여세가 부담스럽다면 분할 납부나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상속받은 재산의 가액이 실제 매매되는 가격보다 낮을 경우 상속세에 대해 물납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가업을 상속받는 경우에는 가업상속공제와 이십 년간 분할 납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속세 관련 세법은 복잡하고 자주 바뀌기 때문에 세무사나 회계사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상속 구조에 맞게 공제 항목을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산을 미리 증여하는 것도 상속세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녀 등 직계비속에게는 일 인당 오억 원까지, 형제자매나 조카 등에게는 일 인당 일억 원까지 상속세 공제가 적용됩니다. 상속세와 증여세 절세를 위해서는 미리 tax planning을 세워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산 취득 자금 중 일부를 증여받았다면 증여세 신고를 통해 취득 자금 세무조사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부의 상속세 완화안이 국회에서 부결되면서 높은 상속세율이 유지되고 국세청의 감정평가가 모든 부동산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감정평가 적용 기준은 공시가격과 시가 차이가 오억 원 이상일 경우 적용되며 대형 평수 아파트도 감정평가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상속과 증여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이지만 미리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노후 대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